그런데 이게 지금 무선이에요. 자, 여기 보시면 13핀 이외에는 연결된 게 없어요. 이거 무선으로 쓸 수 있게 저희가 장치를 하나 더 달았어요. 안녕하세요, 옴니뷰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여주로 출장을 나왔는데요. 자, 빌크 카라반이죠. 이 카라반을 끌고 다니실 때 좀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기 위해서 저희가 취급하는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 뷰 설치를 의뢰를 하셨습니다. 카라반이 일반 차량에 비해서 설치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요. 작업 비용도 조금 더 비쌉니다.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라면 어라운드 뷰는 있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설치 잘 해보겠습니다. 카라반 어라운드 뷰 지금 작업 중이고요. 앞쪽 카메라는 전면 창 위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요. 이 빌크가 좀 누워 있어요, 앞에가. 그래서 보정으로 좀 잡아내야 되고요. 카메라 설치하고 나서도 뭐 누수 안 생기게, 그리고 이제 측면 카메라, 그리고 이 빌크 같은 경우에 욕실이 뒤쪽에 있어서 배선 빼는 게 좀 어려워요. 그래도 깔끔하게 잘 설치를 해놨습니다. 웬만하면 센터를 맞춰서 설치를 하는 게 좋아요. 자, 우측 카메라도 어닝 밑에다가 지금 설치를 해놨는데요. 문을 열어도 간섭 안 생기도록 해놨습니다. 그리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카메라 설치는 했지만 배선 노출 없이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본체 위치는 오디오 위쪽에 해놨고요. 그래서 실내 모니터로도 이제 보실 수 있게 해놨고, 그리고 이제 견인차에서는 무선으로 HDMI 화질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. 이제 슬슬 좀 마무리 해볼게요. 자, 설치 다 끝났고요. 이제 보정 작업하려고 카라반 앞뒤로 이렇게 보정 패턴 펼쳐놨습니다. 이 정도의 작업 공간이 필요해요. 패턴 총 길이가 7m 50이기 때문에 이 정도 공간을 좀 확보를 하시고 설치 예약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흙바닥 안 되고요, 파쇄석 안 되고요, 잔디밭 안 됩니다. 자, 보정 작업까지 다 끝났고요. 모니터는 10.1인치 HDMI 모니터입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무선이에요. 자, 여기 보시면 13핀 이외에는 연결된 게 없어요. 기존에는 이렇게 유선으로 후방 카메라를 사용을 하셨는데 이거 무선으로 쓸 수 있게 저희가 장치를 하나 더 달았어요. 자, 이제 어떻게 지금 들어오는지 한번 볼게요. 카라반하고 지금 연결된 상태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좌측 top view, 이렇게 우측 후방 view. 이 카라반은 어쨌거나 견인차에 매달고 다니다 보면 위험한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. 특히 뭐 차선 변경이나 뭐 이런 거 하실 때. 그래서 이제 요 어라운드 뷰가 카라반을 견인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카라반 내부에 전기만 켜놓으시면 카라반 내부에서 모니터를 통해 CCTV로도 활용이 가능하세요. 캠핑 중에 뭐 취침 중에 누군가가 카라반 주변을 서성거리거나 이런 것들을 다 볼 수가 있고, 녹화가 되기 때문에 안전사고 예방에도 효과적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도 여주에 와가지고 빌크 카라반의 3D 어라운드 뷰 옴니뷰 NS4 설치부터 보정, 그리고 모니터 연결까지 완벽하게 잘 끝내드렸습니다. 안전한 캠핑, 행복한 캠핑, 그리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여기서 작업 마무리하고 이제 경기도 광명으로 이제 이동합니다. 감사합니다.